뇌병변 장애인은 전체 장애 등록 인구 가운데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 대표적 유형 중 하나인 뇌성마비. 뇌성마비는 뇌가 손상되어 운동 기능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뇌병변 장애의 또 다른 유형인 뇌졸중. 뇌졸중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 손상이 오고 그에 따른 신체 장애가 나타나는 것을 말하며, 또한 외부에서의 힘이 뇌를 손상시켜 일어나는 외상성 뇌손상 역시 뇌병변 장애의 대표적인 유형에 속합니다. 걷거나 일상생활을 하는데 제한을 받는 것은 뇌병변 장애인의 공통적인 특징으로 꼽힙니다. 그런데 뇌병변 장애인을 둘러싼 비장애인의 오래된 편견이 있습니다.
안면 근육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사지를 흔들고 경직된 모습으로 걷고 알아듣기 힘든 말을 하는 것은 뇌병변 장애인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드러나는 겉모습만으로는 뇌병변 장애인의 지능을 단정하거나 판단할 수 없습니다.
말 하나 할래도 정확하게 하려고 그러면 되게 얼굴이 좀 일그러지는 그런, 겉으로 봐가지고는 어떻게 보면 지적 능력도 좀 떨어지고 학습 능력도 좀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만, 보통 이런 부분, 대부분의 이런 뇌성마비 장애인 분들은 어떤 지적 기능이나 뭐 인지 기능이나 학습 능력 같은 경우는 거의 정상인 경우가 많아요.
뇌병변 장애인 중에는 비장애인과 같거나 오히려 더 뛰어난 지능을 보이는 뇌병변 장애인들도 많습니다. 정훈기 씨 역시 그 대표적 사례로 꼽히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정훈기 씨는 뇌병변 장애인 최초의 서울대 합격생으로 불립니다. 서울대 졸업 후 그는 뇌병변 장애인 최초의 대기업 공채시험 합격자로 기록됐습니다. 이천삼 년 당시 어려운 취업 관문을 뚫은 정훈기 씨는 이후 지금까지 장애를 넘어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에서 많이 좀 어명한다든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뭐 말이 좀 더듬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아 저 친 저 친구는 뭐 저 친구 저 친구는 머리가 안 좋을 거야. 어 그, 그렇게 얘기한 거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시대 시대착오적인 생각이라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더 뛰어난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을 이제 저, 저 양반은 잘 못할 거야, 이분, 이, 이, 이 사람들한테 일을 시키게 되면 이 사람들이 다 망쳐놓을 거야 라는 편견 때문에 제대로 된 기회를 못 갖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분들이 사실 좌절도 많이 하고 할 수 있는데 몸, 이런 몸에 갇혀있는 그런 영혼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영혼은 깨끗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있는데 몸은 이래고 잘 안 움직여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겉보기와 다르게 이분들이 속에서는 정말 뛰어난 어떤 학습 능력과 인지 능력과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상황에서 현재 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약간 느린 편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의 인내심만 가지고 있으면은 충분히 좋은 어떤 사회 구성원으로서 롤을 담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봉사활동을 하러 가서 중증 뇌병변 장애인을 만난 적이 있는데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드리려고 했다가 그분의 몸이 뻣뻣하게 굳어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분들을 대해야 하나요?
뇌병변 장애인을 안거나 업어서 옮길 때 혹은 휠체어에 옮겨 태울 때 자연스럽게 몸이 닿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듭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신체나 물건이 닿으면 뇌병변 장애인의 몸은 순간적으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자, 어머니.
이때 충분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몸이 충분히 풀릴 때까지 기다려줘야 뇌병변 장애인이 불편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인들은 장애인 특성상 몸이 경직되거나 뻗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휠체어를 태울 때 충분히 대화를 해서 긴장을 풀어주는 게 우선이고요. 가끔 뇌성마비 장애인들은 경직돼서 안 왔는데 밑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분은 겨드랑이를 통해서 깍지를 끼시고 드시고, 한 분은 다리를 무릎 잡아주셔서 이렇게 휠체어에 태우시면 편하게 태우실 수 있습니다.
뇌병변 장애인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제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는데도 제 나름으로는 배려를 해야 한다 싶어 알아듣는 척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갑자기 질문하셔서 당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뇌병변 장애인과 대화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는 뇌병변 장애인과 대화를 나누기는 쉽지 않습니다.
관광, 네.
특히 뇌병변 장애인은 낯선 사람들 앞에서는 긴장이 생겨 발음에 곤란을 느끼게 됩니다. 안면 근육의 경직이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뇌병변 장애인의 말은 더욱 알아듣기 힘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넘어가기보다는 다시 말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제가 못 들었어요.
장애인의 의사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시간, 아, 네 시간 걸린다고요.
인내심을 가지고 성의 있게 경청하면 듣지 못할 말은 없습니다.
언어장애가 있으신 뇌병변 장애인분들과 대화하실 때는 좀 차분히, 시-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대화하시는 배려가 필요하고, 언어장애가 심한 뇌병변 장애인분들과 대화하실 때는 글이나 문자 같은 그런 필담 형식으로도 많이 하시고, 아니면 통신용 자판, 기타 전자장치 같은 의사소통 보조기구를 활용해서 의사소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뇌병변 장애인과 동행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것들을 알아야 할까요?
뇌병변 장애인의 걷기는 비장애인보다 두세 배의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함께 걸어갈 때는 뇌병변 장애인의 걷는 속도에 맞추어 걷는 것이 기본입니다. 만약 함께 가는 도중 뇌병변 장애인이 넘어졌을 경우
어, 괜찮으세요? 어디
바로 일으켜 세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먼저 물어본 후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는 도중 음료수를 권할 때는 미리 빨대를 꽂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뇌병변 장애인 의사에 따라 이동하되 휠체어를 이용할 때에는 이동 방향을 일러주고 장애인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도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어, 항상 뇌병변 장애인 주변에 목발이나 휠체어를 준비해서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게 도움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동선을 고려해서 장애물이나 턱이 없는 곳을 살펴보고 뇌병변 장애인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 뇌병변 장애인들은 운동장애와 언어장애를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뭔가 모자르고 어눌하고 도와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측은해서 반말을 하시는데, 그분들도 개개인이 하나의 인격체로서 살아가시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